조금 더 달아날 수 있을 때 달아났으면 후반 막판에 우리가 상대한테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공세를 당하는 그런 장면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, 뭐 나머지 부분은 경기력도 좋았고 많은 찬스도 만들어냈고 뭐 득점까지 연결되진 않았지만 굉장히 팬들 즐겁게 하는 축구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, 아쉬운 부분만 선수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 잘 또 휴식을 취하고 휴식기 이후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피터 선수는 포지션적으로 오늘 포지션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조금 처진 스트라이커 쪽에서 좀 자유로운 어떤 형태로 움직여 나가면서 연결해주고 본인이 또 갖고 들어가고 이런 포지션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, 지금. 우리가 뭐 오늘은 포백으로 이제 대응하다 나중에 쓰리백으로 바꿨지만 계속 이제 어떤 포메이션으로 상대한테 대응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이런 포백을 쓸 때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수비들은 굉장히 집중력 있게 잘 오늘 대처를 했고, 김오규, 민규, 뭐 이 특히 두 센터백 선수들이 굉장히 지금 많은 경기를 뛰고 어려운 상황인데 정말 마지막까지 투혼을 발휘해줬고, 뭐 박민서 선수도 뭐 득점도 했지만 굉장히 피곤한 상태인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일단 뭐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15라운드를 이제 거쳤는데 15라운드 거치면서 8라운드 때부터 저희들이 좀 전술적 변화를 줬거든요. 8라운드부터 15라운드까지의 어떤 변화 준 이후에 경기들을 좀 다시 좀 되짚어보고 우리가 부족했던 점이 뭔지 잘 생각하고 보완해야 되지 않나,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계속 공격을 쓰던 선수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제 포백에서 위치 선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하거든요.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은 훈련을 좀 거쳐야 되는 부분이니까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잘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 포백에서 변경준을 이제 윙백으로 생각하지는 않고 있어요, 지금. 예. 수고했습니다.